안녕하세요, 투나입니다. 금요일은 2024년 9월 6일 금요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21시 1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미사고요. 출근을 한 19시 한 10분에서 20분 정도 했고요. 그 사이에 근데 19시 10분에서 20분부터 저기 어디에요? 20시까지 콜이 생각보다 제법 떴어요. 제법 떴는데 일단 오늘 금요일이기도 하고 일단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해서 일단 여러 개는 안 잡았어요. 다 떴는 거. 뭐뭐 떴냐면 3번 55,000원, 일직동 5만원, 그리고 저기 신길동 가는 거 5만원, 그건 4만원부터 커져서 5만원에 날라갔고요. 그 다음에 저기 성내동 25,000원, 3만원에 빠졌고, 그 다음에 저기 송파 가는 거 3만원, 뭐 등등 있었어요. 그리고 조금 갈등 때렸던 거는 죽전 45,000원. 예, 그거 황산사거리 출발인데 그거는 죽전인데 약간 저기 광주 쪽에서 넘어올 때 있는 죽전이거든요. 그쪽, 그러니까 죽전치고는 안쪽이에요. 예, 그래서 일단 그건 안 잡았고요. 예, 그러고 있다가 생각보다 한 1시간 반 가량 죽었어요. 한 3, 40분 정도 죽었고, 일단 저는 이매동 4만원 일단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지가 저기 그 미사대로 쪽에 정성식이거든요. 예, 그 장어집이거든요. 거기. 일단 척지가 약간 보니까 제가 확인해 보니까 저기더라고요. 그 저기 성남역 있는 쪽, 예, 있는 아파트고요. 일단 요거 고객님 전화드리고 이매동부터 스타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좋은 손님 만나시고 팁 많이 받으시고 안전운전 하루가 되시길 기원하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이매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여기 이매동 잘 도착했고요. 예, 온 데는 한 40분 가까이 걸렸고, 와, <laughs> 진짜. 예, 아까 저기 원래 이매동까지 한 30분 정도 걸리던데요. 일단 어떻게 된 거냐면, 일단 고객님을 만나서 이제 출발을 해서 이제 오고 있는데, 이제 고객님께서 말씀을 뭐라고 하셨냐면, 가는 길에 야탑 이제 그 막골 공영주차장 주변 먹자 쪽에 꽃을 하나 사가셔야 된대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꽃 사시느라 조금 이제 시간이 좀 걸렸고, 예, 그렇게 해서 왔어요. 예, 왔고, 뭐 와이프분한테 선물하려고 뭐 사셨겠죠. 예, 일단 뭐 들린 건 들린 거니까, 예, 받을 건 받아야죠. 예, 일단 그 사실에다가, 예, 경유 복원을 제가 해놨어요. 예, 뭐 올려줘봐야 5,000원 올려 주겠죠. 예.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석남역이니까 아마 석남역으로 해서 아마 저로 반대로 넘어가서, 예, 삼평동으로, 예, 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저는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저는 지금 여기고요. 여기 5번 출구 들어가서 2번 출구로 해서 공원길로 해가지고 아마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예.
예, 그리고 근처에 딱히 보이는 콜은 주변에는 없어요. 일단 삼평동으로 가는 게 제가 볼 때 맞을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저는 삼평동 가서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지금 삼평동이에요. 예. 아까 그 석남역 그 지하로 해서, 예, 판교역으로 넘어왔는데, 넘어오면서 좀 아쉬웠던 거는 영통 가는 거. 예. 그거 제가 몇 번 모셨던 고객님이고, 그게 35,000원이거든요. 그거 4만원으로 키우다 하나 뺏겼고요. 예, 그 말고 그 외에는 뭐 내려가는 게 생각보다 없었고, 일단은 매탄동 35,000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거 출발지가 저기 에이텍 빌딩이라고 지금 여기 제가 있는 곳은 보뜰입구거든요. 예, 조금만 내려가면은, 예, 출발지고, 예, 착지도 영통구청 바로 근처에 있는 아파트거든요. 예, 요거, 예, 안 키우고 그냥 가겠습니다. 이거. 예. 일단 고객님하고 통화 마쳤고, 예, 매탄동 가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여기 매탄동 잘 도착했고요. 예, 오는 데는 한 25분 정도 걸렸고요. 일단은 고객님과 헤어지면서 일단 콜 하나 또 잡았고요. 일단 동탄 4만원 넘어갈게요. 금액 괜찮네요. 예. 일단 요거 출발지 대가원이니까 여기 나가자마자 공유킥 있으면은 타고 달리면 될 것 같아요. 예. 대가원이라는 고깃집 생각보다 법인콜 잘 나오는 고깃집이죠. 예, 제가 얼마 전에도 여기서 이 근처 잡고, 예, 서울로 간 적이 있는데, 일단 요거 고객님 전화드리고, 예, 잠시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떨어졌고요. 일단 후문으로 들어왔어요. 후문 들어왔고, 저는 진짜 단언컨대 매탄동에서는 여기가 착지 제일 좋다고 자부합니다. 진짜. 왜냐하면 만약 정문, 여기가 정문이거든요. 정문에서 만약에 떨어졌을 때 인계동에서 법인콜 떴는데 바닥에 깔렸다. 그러면 찍어서 타고, 찍어 잡고 달려도 되고요. 영통구청까지도 자동 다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여기 매탄 위브 하늘채가 매탄동 치고는 착지 제일 좋다고 생각됩니다. 예. 네, 아무튼 그렇고, 일단 요거, 예, 앞에 공킥이 있네요. 예. 일단 고객님 전화드리고 동탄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동탄 잘 도착했고요. 예, 오는데 25분 걸렸어요. 예, 금방 왔고요. 네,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라크몽이라고 있거든요, 이쪽에. 예, 여기서도 콜이 잘 나옵니다. 예, 지금은 아마 이쪽에는 콜을 줄 것 같은 분위기는 아니고, 저는 일단 동탄역으로 올라가냐 아니면, 예, 여기 방교동으로 가냐 고민을 좀 해볼게요. 거리로 따졌을 때는 방교동이 훨씬 가깝거든요. 예.
네, 그리고 매탄동에서 4만원이면은 안 갈 수가 없는 금액이에요. 예. 잘 왔어요. 잘 왔고, 일단은 동탄역으로 갈지, 일단 판교동으로 갈지 한번 고민을 좀 해보고 이동해서 일단 콜 잡고 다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콜 좀 잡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좀 이따 보시죠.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위치는 동탄역이에요. 예. 아까 거기 성동에서 동탄역까지 올라왔고요. 예, 올라와가지고 일단 뜬 거 말씀드리면 시흥 가는 것만 두 개 떴어요. 그 시흥 거모동 4만원, 그리고 저기 목감, 예, 목감 가는 거 4만원. 예, 일단 거기 두 개 떴고요. 예, 그리고는 뭐 평택 가는 거, 예, 주로 평택 가는 게 많이 제법 떴어요. 예, 일단은 잡고 왔고요. 예, 정자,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착지가 저기 정자역이랑 조금 떨어져 있고요. 탄천, 그러니까 탄천 기준으로 해서 정자 건너편이에요. 예. 일단 고객 통화만 잡고, 예, 일단은 이거라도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잠깐만요. 제가 또 확인시켜 드릴 게 뭐냐면은, 예. 예, 아까 그 저기 어디에요? 예, 첫골 타는 거 야탑 찍고 갔죠. 예, 그거 경유비 5,000원 올랐어요. 예. 일단은 예, 일단 줄 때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그건 저는 그러면 정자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보시죠. 네, 여기 정자 잘 도착했고요. 오는 데는 30분 걸렸고요. 예, 예, 금방 왔어요. 금방 왔고, 예, 일단 나오면서 콜 또 잡았습니다. 일단 삥 하나 갈게요. 예, 삼평동, 예, 요거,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틀 9단지면은 판교역 근처겠죠. 예, 제가 알기로는 보틀 2단지랑 저쪽은 저기 삼평동 저기 유스페이스 쪽이고 아마 판교역 쪽일 거예요. 예, 일단 삼평동 뭐 착지는 다 좋으니까, 예, 요거 일단 고객님 전화드리고 삼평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시죠. 네, 삼평동 잘 도착했고요. 네, 저는 지금 여기 떨어졌고요. 네, 보틀 9단지 왔고, 일단 판교역으로 가면서 다음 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오는 데는 10분 걸렸어요. 10분 걸렸고, 아까 저 주차 거의 다 끝날 무렵에, 예, 저기 백옥 가는 거 65,000원, 예, 떴어요. 예, 자동 들어오더라고요. 예, 그 출발지가, 예, KCC 외주 타고던데 일단 그건 안 잡았어요. 예, 백옥 가는 거. 예, 가도 되는 금액입니다. 65,000원이면 겁나 잘 줬어요. 예, 예, 무조건 가드려야 되는 금액입니다. 65,000원이면 이 지금 콜 없는 분위기에. 일단은, 그리고 뭐 저기, 압구정 가는 거 3만원도 들어오긴 했어요. 예. 일단은 지금 어차피 착지는 뭐 나쁘지는 않고요. 아니면은 저기 판교역 쪽, 판교역 근처기도 하고, 아니면 유스베이스 쪽으로 살짝 걸쳐 있어도 되긴 합니다. 예. 아무튼 그렇고요.
일단은 아까 정자 도착하자마자 삼평동이 뜨길래 그냥 고민 없이 잡고 올라왔습니다. 어차피 여기도 콜 포인트니까요. 예. 아무튼 저는 다음 콜 잡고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시죠. 네, 콜 하나 잡고 왔고요. 현재 지역이 판교역, 여기 하나시스템 앞이에요. 예. 일단 저는 제가 잡은 건 일단 민락동 65,000원 올라갈게요. 예. 오늘 웬만하면 첫차 각이네요. <laughs> 일단 뜬 거 말씀을 드리면 아까 영상 끄고 나서 배곧 가는 거 6만원이 하나 더 떴어요. 예, 그것도 안 잡았고, 그리고 아쉽게 놓친 거는 미사 가는 거, 미사 2차 푸르지오 가는 거 46,000원인가? 예, 그거 하나 놓쳤고요. 일단 올라가는 거니까 일단 자꾸 갈게요. 예, 민락동. 예, 요거 출발지 바로 뒤에 뒷건물에 있었거든요. 예, 고객님 전화드리고, 예, 바로 옆에 있었어요. 예, 민락동 가면 될 것 같아요. 아니, 서울 가는 거 하나 주네요. 예. 아무튼 저는 민락동 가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시죠. 네, 여기 민락동 잘 도착했고요. 예, 온 데는 45분 정도 걸렸어요. 예, 잘 왔고요. 네, 지금 저는 여기고요. 일단은 여길 따라서, 예, 의정, 예, 민락 이지구 먹자로 좀 갈게요. 네. 어차피 한 5시쯤 되면 첫 차가 떠요. 예, 뜨기 때문에 1시간도 안 남았거든요. 그리고 이쪽에 가면 3100번이 다니거든요. 지금도 첫 차가 떴어요, 벌써. 예. 그게 대진대학교에서 나오는 버스입니다. 네. 네, 그리고 첫 차를 타면 되게 오랜만에 타네요. 예, 민락 이지구 쪽엔 투루카가 없어요. 예. 예, 없어가지고 일단은 뭐 혹시 모르니까, 예, 혹시 모르니까 저기, 예, 민락 이지구 먹자로 가볼게요. 가서 뭐 내려가는 거 다 뜨면 뭐 잡고 움직이고 아니면은 뭐 첫차 탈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뭐 콜 잡거나 변동사항 생기면, 예, 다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시죠. 네, 저는 아직 민락동이고요. 예, 아까 그 민락 2지구에 좀 있다가, 예, 일단 여기 투루카 중에 하나 있는데 여기 쪽에 투루카가 한 대 들어와 있어가지고 일단 예약 걸고 넘어왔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여기, 예, 나와 있어요. 나와 있고, 일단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 투루카 픽업은 걸어놨어요. 예약은 걸어놨기 때문에, 예, 여기서 투루카 픽업해서, 예, 복귀할까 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주말 예약 중에 하나가 있는데, 네, 요거 저기 해비치 CC 예약콜이고요. 일요일 19시 출발이에요. 예, 구의동 일단 잡아놨습니다. 구의동 착지는 강변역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고요. 예, 일단 요거 하나 잡아놨고요. 일단 마감을 좀 할게요. 네.
네, 오늘 이렇게 6콜 23만 7천원 이렇게 마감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어제보다 스타트가 늦었어요. 늦어가지고 빨리 나갈 수 있었어요. 빨리 나갈 수 있었는데 금요일 치고 차가 막히는 코스들로만 다 법인콜이 나와가지고 다 안 잡고 안 잡고 있다가 21시 넘어서 나갔죠. 그리고 어쩌지 계속 탔어요. 타다가 이제 삼평동에서 사실 서울 가는 거 잡고 서울 가서 집 가는 거 잡고 들어가면 딱이었는데 어쩔 수 없이 그냥 민락동까지 올라오게 됐어요. 뭐 매출도 좀 부족하고 돈이나 좀 벌자라는 생각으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왔고 다행히 트루카가 있어가지고 트루카 일단 픽업 해놨고요. 트루카 없었으면 그냥 첫차 탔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일단은 확실치 않은데 촬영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좀 늦게 복귀를 하니까 자고 일어나는 거 봐서 미사에서 이제 일부 콜을 잡고 나갈 수도 있고요. 컨디션 따라서. 아니면은 더 자고 저녁에 그냥 마실 겸 해서 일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일요일은 촬영이 없습니다. 일요일은 제가 아까 방금 확인시켜 드렸던 그 저기 뭐예요? 해비치 CC 예약콜만 타고 아마 이제 쉴 거고요. 짐 정리도 좀 하고 해서 이제 월요일에 출국이고요. 그래서 월요일에 출국해서 다음 주 월요일 출국해서 다음 주 금요일 날 귀국입니다. 예. 아무튼 그렇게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오늘도 일하시느라 수고도 많으셨고요. 예, 저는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